오늘은 칠월 삼일 좀작살나무 꽃이 활짝 핀 밭에 나왔습니다. 좀작살나무는 꽃도 보랏빛을 띠지만 가을에 익은 짙은 보랏빛의 열매는 정말로 완벽한 보석 같습니다. 지금 많은 벌들이 와서 꿀과 꽃가루를 채취해가고 그 벌들의 날개짓 소리가 음악처럼 들리는 아침입니다. 작살나무와 좀작살나무를 구분할 때 꽃이 핀 자리를 가지고 구분을 합니다. 잎 겨드랑이에 붙어서 꽃이 피면은 좀작살나무, 잎 겨드랑이를 벗어나서 꽃이 피면 작살나무로 구분을 합니다. 꽃과 열매의 색깔이 같은 좀작살나무. 오늘은 꽃이 피고 있는 좀작살나무를 만났습니다.